삼삼엠투를 진행하고 계신 건물의 신님을 저번 주에 그 저희 만났었잖아요. 그래서 이 건물 구 층에서 지금 삼삼엠투로 운영하고 계신다고 해가지고 구 층에 만나러 왔습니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문으로 들어와 가지고 후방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지금 아마 청소 중이실 텐데 아닌가?
아, 청소 중이세요?
아, 그거 그거 이불 빨러 가셨구나.
아, 방 잠깐 소개 가능할까요?
여기 보시면 이것 때문에 마-, 많이 공간이 좁아 보여서 실제로는 사진들 컷 사진 위주로 좀 많이 올렸고, 그, 예, 이 층 복층식으로 되어 있는데 일반적으로 계단이 없잖아요, 여기가. 그래서 올라가려면은 이거를 이용해서 올라갑니다.
음, 네.
좀 열악하고 창문이 없어요. 이쪽에 여기 캐리어 이게 있어요. 이게 냉풍기 같은 걸로 캐리어로 해서 호스를 화장실 쪽으로 빼면 화장실은 되게 열기가 뜨겁고 안에는 시원한 이런 구조로 해서 가능한 구조가 나오는 겁니다. 여기를 제가 이천만 원에 산 거예요.
여기를 이천만 원에.
예, 이천만 원에 샀고 여기 현재 여기 월세 시세가 한 이백에 이십, 이십이 정도 됩니다. 보증금 이백에 이십 정도.
음, 오백에. 보증금 이백이십.
예, 네, 저렴하게 사서 이거를 운영하시면 충분히 수익이 된다. 지금까지 제일 오래 있었던 분들은 두 달, 짧게는 한 일, 이 주 정도.
두 달. 일, 이 주 정도. 잠깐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까요? 여기가 가서 잠깐 봤는데 솔직히 특별한 게 뭐 볼 수 있는 원룸은 아닌 것 같아요. 이런 벽이 있는 거 보니까 사실은 맨 처음에 들어왔을 때는 굉장히 좁다라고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서 제 입장에서 한번 말씀드리냐면은, 아, 이런 곳도 단기로 생활하는 걸로 나갈 수 있, 있을까 딱 보자마자 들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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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되고 있나요?
여기 팔 개월간 만실입니다.
팔 개월간 한 번도 안 쉬고.
네. 그러니까 여기를 일 년 임대를 해서 하기엔 어려운데 사람들이 부담스러워하는데 일 주, 이 주, 한 달, 두 달 살기엔 너무 좋은 곳이에요.
네네. 아, 한 달, 두 달 살기에
네네. 뭐 월세도 뭐 한 주에 십이만 원, 십오만 원, 뭐 십팔만 원, 뭐 이렇게 해도 계속 만실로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예, 그러면 한 달이면 사십팔만 원에 관리비 오만 원씩에 이십만 원이면 육십팔만 원 정도를 받는 거거든요.
한 주에 십이만 원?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수익은 엄청 무한대로 많이 늘어나는 그런 구조입니다.
음. 어, 잠깐 듣기로는 경매로 받았다고 하셨는데
네. 예, 이거는 이게 이제 일반 매매 가격 거래 시세가 한 오천만 원 정도 되는 건데 저는 이걸 이천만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지금 그냥 삼삼엠투로 한 달, 그러니까 일주일에 십이만 원 정도로 한 달을 그렇게 둘, 둘, 돌려서 지금 팔 개월간 만실을 유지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네. 네네. 네네. 예, 만실. 예, 십이에서 십오 정도.
지금 말로만 들어보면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것 같은데, 잠깐 듣기로는 저번 영상에서는 삼삼엠투가 에어비앤비보다 조금 더 시작하기가 저렴하다라는 말을 들었거든요.
네. 음. 네.
혹시 그 이유를 좀 알 수 있을까요?
에어비앤비는 방을 두 개나 방 세 개 이런 걸 세팅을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그럼 보증금이 좀 높아지잖아요.
네.
그리고 삼삼엠투 같은 건 원룸인데 원룸은 대부분 보증금이 뭐 이백짜리, 삼백짜리, 오백도 있잖아요.
음,
그리고 보증금이 비싸야 원룸이 뭐 삼천, 오천 하진 않고 진짜 많이 비싸야 천, 월세도 진짜 웬만한 데들은 진짜 저렴한 데들은 뭐 이십, 삼십, 사십 이런 데들도 있고, 물론 뭐 좀 더 비싼 데들은 육십, 칠십 이런 데들도 있겠지만 거기 그 시세랑 상권에 맞춰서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어, 막상 또 시작을 하려고 보니까 에어비앤비보다 삼삼엠투가 조금 더 나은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는 사장님이나 이런 분들을 아시니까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자연스럽게 묻게, 물을 수 있겠는데, 이 영상을 보시고 혹은 이런 사업을 시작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당장 어떻게 시작해야 되나 이렇게 검색을 해볼 거 아니에요.
음. 네네.
가장 기초적인 것 삼삼엠투에 대해서 조금 설명해 주시나요?
저는 삼삼엠투면은 핵심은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수요가 가능한 지역에 저는 들어가야 된다고 봐요.
수요가 가능한지.
근데 그 중에 저는 월세 저렴한 데도 좀 괜찮은 것 같고, 그리고 수요가 좀 높은 곳 월세가 좀 있더라도 저는 괜찮은 것 같고, 두 가지를 좀 병행을 하는 방향으로 좀 볼 것 같습니다.
네. 어, 네.
그리고 씨에스가 훨씬 좋죠.
음.
왜냐하면 이번에 있던 분도 두 달 있다가 나가셔가지고 오늘 촬영을 한 거예요.
아, 두 달이나 내일 또 새로운 분 들어오시고.
예, 그리고 내일 또 새로운 분이 들어오십니다. 네, 그리고 오늘 잠깐 이 시간이 비는 거에 청소하시는 분이 이거 뭐 시트든 뭐든 청소하는 김에 어떻게 운 좋게, 운 좋은 타이밍에 지금 들어온 건데, 평상시에는 이렇게 계속 차 있기 때문에 촬영할 수가 없습니다.
아, 그러구나.
네.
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확실히 에어비앤비는 한 천만 원 정도로 시작을 하는 건데, 삼삼엠투는 원룸이다 보니까 오백만 원으로 시작할 수 있는 구조네요.
네, 에어비앤비는 뭐 보증금이 좀 더 높은 것들도 있지만 삼삼엠투는 보증금 오백, 그 다음에 방 꾸미는 거는 비싸야 뭐 백에서 이백 사이로 다 꾸미고 평균적으로 한 한두 달 안에 원금 회수가 다 됩니다. 내 투자금이. 그 다음부터는 수익이 무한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